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어, 십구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팔 절 베드로가 이 말을 듣고 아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구 절 다시 에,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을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십 절 어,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가 더 크다 하시니라. 자, 어, 유대인들이 이 예수를 이제 정치적 반역죄로 이제 고발했지만 여기에 대한 어떤 어, 이렇게 그 성립이 되어지는 어, 증거나 이런 것들을 도저히 찾을 수 없어서 풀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하자 어, 유대인들은 그제서야 본성을 드러내죠. 자기들의 법에 의하면 이걸 죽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자기들의 법이 무엇이냐고 하면 신성모독죄, 다시 말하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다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 반드시 죽여야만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죠. 어, 근데 이 말이 어, 빌라도에게 더 큰 두려움을 어, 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예수 앞으로 돌아온 빌라도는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자기에게 당신이 누구인지를 밝혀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어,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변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할 수 있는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사형권도 있고 그 석방할 수 있는 권한도 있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명확히 이야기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빌라도의 권세보다 하나님의 권세가 훨씬 어, 더 큰 것이며, 사실 지금 하나님의 뜻은 빌라도를 비롯해서 이방인들의 모든 죄, 유대인들의 모든 큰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어, 받아 어, 십자가로 당신의 아들을 희생시킬 것을 하나님이 결정하셨기 때문에 아무 말 하지 않고 자기에게 유리한 말을 하면서 빌라도의 도움을 얻으려고 하면 사실 수 있었을 터인데요. 예수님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도리어 그에게 그보다 더 큰 권세와 어, 그보다 더 큰 뜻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십이 절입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십삼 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어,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어, 들, 히브리 말로 어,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았더라. 십사 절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십오 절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십육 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빌라도는 어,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는 더 높은 권세, 더 높은 뜻에 대해서 듣고 나서는 어, 어떻게든지 어, 예수님을 이제 석방시키기 위해서 어, 애를 쓰게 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한 가지 이제 큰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반역자를 두두하는 하는 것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 반역, 어, 반역자다라고 하면서 협박을 가하는 것입니다. 증거가 없다 하더라도 빌라도가 계속 반역자라고, 그 이제 로마 정부에 반역을 한다라고 계속 끊임없이 어, 이렇게 정부에다가 투서를 하고 중앙 정부에다 투서를 하고 압박을 가할 것이고 어, 소요를 일으킬 것이다라는 협박입니다. 이 협박 앞에서 빌라도는 결국 이제 손을 떼게 되죠. 왜냐하고 하면 당시 로마는 엄청난 어, 그 식민지를 다스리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어, 팍스 로마나, 그러니까 로마의 평화라고 해서 웬만한 문제에 대해서는 그냥 가볍게 처리하지만 딱 한 가지 어, 반역죄나 반역죄에 대한 그 혐의가 있으면요, 이건 뭐 그냥 싹수를 잘라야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 혹독하게 뭐 그 뭐 당사자의 사, 사형은 뭐 당연하고요. 뭐 어쨌든 그 뭐 주변을 다 초토화시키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위협 앞에서 빌라도는 이제 굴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재판석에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어, 마지막으로 판결 내리기 전에 유대인들에게 애원하듯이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앞에 세워놓고는요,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렇게 어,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제 왕이라는 단어 하나 외에는 반역죄로 몰 수 있는 게 아닌데, 빌라도가 신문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왕이 아님을 명확히 했죠. 이 세상 나라가 아님을 명확히 했죠. 진리의 나라임을 명확히 했죠. 근데 어쨌든 이제 이 말로 이렇게 이제 뭐 너 끝까지 물고 늘어질 거야 이렇게 하니까 이제 굴복을 하게 된 것인데요. 그들에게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그 민족적인 어 뭐랄까요 굴욕감, 또 이제 어 그들에게 마지막 그 뭐랄까 민족적인 그 뭐랄까요 동질감 가지고 어 마음을 좀 바꾸어 달라는 이야기이죠. 로마인이 유대인의 왕을 죽인다고 하면 너희 수치가 아니냐, 너희의 굴욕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 앞에서 유대인들이 무엇이라고 어, 이야기합니까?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야, 얼마나 이게 더러운 아부인지 아십니까? 유대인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민족이라는 선민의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도 참 그 다루기가 제일 힘든 민족이 유대 민족이었죠. 그런데 이 선민의식은요, 한 가지 어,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이 계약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에게는요, 하나님 외에는요, 어, 이 다스리는, 그들을 다스리는 자가 없다라는 이 고백이 유대인을 선민되게 하는 가장 핵심적인 고백입니다. 하지만 지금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 자신들의 목적이란 그냥 지금 거짓으로 진리를 죽이려고 하는 일 외에는 무슨 큰 대의가 있는 게 아니죠. 근데 이, 이 저급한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부하기 위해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 왕이 없습니다. 가이사를 그들의 다 유일한 통치자로 이렇게 추켜 세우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 백성의 이 지위를 박탈하게 하는 계기가 됩니다. 사실 박탈하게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지위를 파기시킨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와 같은 더러운 아부를 통해서요. 그래서 이제 십자가 이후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 하나님의 이렇게 그 동력의 대상이 유대인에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새 언약을 받아들이는 시, 어, 신자에게로 전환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어, 이 본문에서 어, 세상 권세보다 더 큰 하나님의 권세, 그리고 어, 세상의 어떤 뜻보다 더 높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높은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인간적으로 어, 그 뭐랄까요, 예수님을 존경하고 뭐 석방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결국 이 반역죄라는 음, 이 어, 위협 앞에서 굴복하고 있는 어, 한 연약한 어, 빌라도의 모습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자신들의 더러운 어, 목적을 위해서 스스로 그 고기, 고귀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어, 이렇게 다스림 속에 있는 백성의 지위를 스스로 파기해버리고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라고 비열하게 아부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 이런 모습들까지 보게 됩니다. 에, 우리 안에 어, 이와 같은 모습이 없는지 살펴보고 또 참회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어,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더 큰 권세와 또 예수님이 순종하셨던 그 더 큰 어, 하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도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 권세, 그 뜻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예수의 길을 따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빌라도가 인간적으로는 예수를 놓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애를 쓰고 있지만 결국 자신의 어, 안녕이 걸려있는 문제 앞에서 굴복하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참 이 세상에서 불의 앞에서 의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어, 성령 안에서 정말 불의를 이기는 의의 능력이 있음을 저희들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는 것 성령으로 살아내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심지어 언약 백성의 그 거룩한 이름까지 저버리면서 예수를 죽이고 진리를 없애는 데만 혈안되어 있는 어, 유대인들의 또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진리를 죽이고 진리를 없애는데 참 비열한 아부까지 하면서 함께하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고 참회하는 시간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